함께함의 기쁨을 알게 하셨네. 주 사랑을 회복케 하셨네.
우리는 톨레레게 합니다. 할렐루야, 이준희 목사입니다. 오늘은 11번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습니다. 이번에 읽어야 할 분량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6일차는 사무엘상 18장부터 사무엘상 24장까지, 37일차는 사무엘상 25장부터 31장까지, 38일차는 사무엘하 1장부터 7장까지, 39일차는 사무엘하 8장부터 14장까지입니다. 우리가 무엇인가를 꾸준히 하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렇지만 꾸준함은 참 열매를 우리에게 줄 것입니다. 톨레레게를 꾸준히 하시는 가운데 완주라는 달콤한 열매를 맛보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힘을 내어서 우리 함께 톨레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8장입니다. 아버지 사울과 아들 요나단이 각각 다윗을 대하는 태도가 다릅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습니다. 자신의 겉옷을 주고 군복, 칼, 활, 띠 모든 것을 주었습니다. 반면 사울은 승전 후 돌아올 때 이스라엘 여인들이 자신에게는 천천을, 다윗에게는 만만이라고 하는 것을 듣고 심히 노하여 다윗을 죽이려고 창을 두 번이나 던졌습니다. 한 번은 그렇다 치고 두 번은 고의성이 있다고 봐야 합니다. 이때부터 사울은 본격적으로 다윗을 견제합니다. 다윗은 사울의 견제와 상관없이 자신이 가는 곳마다 지혜롭게 행했고 백성들은 물론 사울의 신하들에게도 합당히 여김을 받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딸 미갈과 혼인하여 사울의 사위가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계속해서 다윗을 미워합니다. 사무엘상 19장입니다. 사울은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고자 합니다. 그러나 요나단의 중재로 잠시 사울이 잠잠해집니다. 그러나 이내 악령이 사울을 격동케 하므로 다시금 사울은 다윗을 향해 창을 던집니다. 가까스로 도망을 친 다윗은 집으로 가지만 그곳에도 사울이 보낸 군사들이 쫓아옵니다. 미갈의 도움으로 다윗은 무사히 그곳을 빠져나가지만 이후 다윗은 라마에 있는 사무엘을 만나 나욧으로 가서 살게 됩니다. 다윗이 사울에게서 무사히 빠져나간 것은 우연도 실수도 아닌 하나님의 도우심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0장입니다. 다윗을 죽이려는 사울과 달리 요나단은 다윗을 살리고자 애를 씁니다. 요나단은 사울의 뒤를 이어 왕이 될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다음 왕권을 빼앗아 갈지도 모르는 다윗을 자기 생명처럼 사랑합니다. 그리고 도와줍니다. 왜 그랬을까요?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하심을 요나단이 보았기 때문입니다. 요나단은 어떻게 해서든 아버지 사울의 마음을 돌리고자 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사울이 계속해서 다윗을 죽이고자 한다면 다윗을 피신시킬 방법을 마련합니다. 자신이 아버지 사울과 대화를 마친 뒤 에셀 바위에 숨어있는 다윗에게 화살로 상황을 알려주는 것이었습니다. 사울은 마음을 돌리지 않았고 요나단은 화살을 멀리 쏘며 화살이 내 앞쪽에 있지 아니하냐, 지체 말고 빨리 다름질하라 라며 다윗이 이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려주었습니다. 다윗과 요나단은 그곳에서 은혜의 언약을 맺은 후에 헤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부터 다윗은 본격적인 도피 생활이 시작됩니다. 사무엘상 21장입니다. 놉으로 도망간 다윗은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진설병을 받아 먹습니다. 진설병은 하나님 앞에 드려진 빵입니다. 제사장 이외에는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것을 받아 먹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원칙과 상황, 이 둘을 함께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것은 그것을 지킬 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이라는 것을 바라볼 때는 율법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바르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먹을 것이 없어 굶주린 이에게 진설병은 줄 수 있는 겁니다. 율법을 지킨다고 하면서 굶주린 사람을 죽게 내버려 둘 수는 없지 않습니까? 즉 원칙도 중요하지만 그 안에 담긴 정신이 무엇인지를 잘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판단하며 행동할지가 분명해집니다. 또한 다윗은 골리앗의 칼을 받아 무장을 하고 블레셋 가드로 도망을 갑니다. 그런데 그곳은 적진입니다. 당연히 다윗의 등장을 반길 리가 만무합니다. 다윗은 그 위기를 모면하고자 미친 척을 해야 했습니다. 이 장에서 우리가 또 주목할 부분은 7절입니다. 사울의 신하 도엑이 등장을 합니다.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을 만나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그는 다 보았습니다. 이것은 다음 이야기의 복선이기도 합니다. 도엑은 에돔 사람으로 사울의 목자장이었습니다. 사무엘상 22장입니다. 다윗은 아둘람굴로 피하였는데 그곳으로 다윗의 가족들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환난당한 모든 자, 빚진 모든 자, 마음이 원통한 자 400여 명이 다윗에게로 몰려왔고 이제 다윗은 혼자가 아니라 그 무리를 이끄는 지도자로 서게 됩니다. 다윗은 잠시 모압 미스베로 옮겨갔다가 다시 유다로 돌아옵니다. 사울은 다윗을 쫓아 놉에 이르렀는데 그곳에서 아까 보았던 도엑, 그로부터 다윗과 아히멜렉 사이에 있었던 일에 대해 듣습니다. 사울은 제사장들과 놉에 사는 사람들을 학살합니다. 이는 엘리 집안에 내린 예언의 성취이기도 하다는 것. 우리는 그것을 주목해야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3장입니다. 다윗은 도망치는 와중에도 위기에 처한 그일라를 도와줍니다.
이때 다윗은 하나님께 묻고 또 물으면서 신중하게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찾고 그것을 행합니다. 그러나 그일라는 사울이 다윗을 찾을 때 자신들이 위험한 상황에 빠지지 않기 위해 다윗을 사울에게 넘겨줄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알려주었고 다윗은 원망 없이 그 자리를 떠나갑니다. 사무엘상 24장입니다. 다윗이 엔게디에 있다는 소식이 사울에게 들렸고 사울은 군사 3,000명을 이끌고 그곳으로 옵니다. 그런데 사울이 볼일을 보러 굴에 들어갔는데 때마침 그 굴에는 다윗이 숨어 있었습니다. 다윗과 함께한 이들은 여호와께서 원수를 내 손에 넘기셨다라면서 당장 사울을 죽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울이 자신을 죽이려 한다지만 사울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금하셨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옷자락만 베는 것으로 그칩니다. 자신이 사울을 죽일 마음이 없다는 것을 이 행동으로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이 일로 사울은 잠시 다윗을 추격하는 것을 멈춥니다. 25장입니다. 대선지자 사무엘이 죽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다윗은 유다 광야를 떠도는 도망자 신세입니다. 다윗은 유대 광야에서 나발이라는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있었는데 나발은 다윗의 은혜를 무시하고 멸시하고 그를 모욕했습니다. 이 일로 다윗은 그의 무리를 치려고 했는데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지혜롭게 대처함으로 충돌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자신을 치려 했다는 소식을 들은 나발은 그만 죽고 맙니다. 다윗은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아내로 들이고 또 한 명의 여인 아히노암과 결혼합니다. 미갈까지 하면 다윗의 아내는 3명이 됩니다. 26장입니다. 다윗이 십광야에 있을 때 사울을 죽일 수 있는 두 번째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다윗은 사울의 창과 물병만 챙길 뿐 죽이지 않았습니다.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것을 믿었기 때문에 자신은 한 발 뒤로 물러난 것입니다. 사무엘상 26장 10절 말씀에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라고 합니다. 다윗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윗과 같은 이 마음, 하나님께 맡기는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스스로를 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27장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내에서는 더 이상 사울에게 도망갈 수 없음에 블레셋 가드로 넘어갑니다. 그곳으로 가면 사울의 추격이 그칠 것을 예상했는데 역시나 사울은 더 이상 다윗을 추격하지 않습니다. 다윗은 블레셋 가드왕 아기스의 수하에 들어가 시글락에 거합니다. 다윗이 이스라엘을 떠났다고 해서 아무 일도 안 한 것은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걸림돌이 되는 그술, 기르스, 아말렉을 칩니다. 대신 가드왕 아기스에게는 유다 네겝, 여라므엘 네겝, 겐 사람의 네겝을 쳤다고 해서 아기스로 하여금 자신을 신뢰하게끔 합니다. 그럼에도 다윗은 인간적인 두려움으로 약속의 땅을 떠난 것은 사실입니다. 안전은 도모했는지 몰라도 거짓말을 해야 했고 무엇보다 블레셋으로 가는 결정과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윗이 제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부르심의 자리는 지켜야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다윗일지라도 함께해 주셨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28장입니다. 블레셋이 군사를 이끌고 수넴에 진을 쳤고 이스라엘은 이에 맞서 길보아에 진을 칩니다. 사울은 블레셋 군대를 보고 마음이 크게 떨렸습니다. 한마디로 겁을 먹은 겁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지 않고 사무엘도 없으니 얼마나 두렵고 떨렸겠습니까? 그는 그가 택한 것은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의 영을 불러달라고 합니다. 그러나 자신이 원하는 답을 듣는 대신 죽을 것이다 라는 예언의 말씀만 듣습니다. 사울은 이 일로 더 무너져 내리게 됩니다. 29장입니다. 다윗은 가드왕 아기스의 수하로 블레셋의 편에 서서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나서야 하는 신세가 됩니다. 안 간다고도 할 수 없고 간다고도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다행히도 블레셋의 신하들이 다윗을 신뢰하지 않아서 다윗은 전쟁터에 나갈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과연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모든 것을 주관하시면서 다윗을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30장입니다. 다윗이 시글락으로 돌아왔을 때 비참한 상황을 맞이합니다. 아말렉이 시글락을 공격하여 여인들을 다 데리고 간 것입니다. 이 일로 다윗은 자신의 무리에게 대단한 원성을 듣습니다. 이때 다윗은 비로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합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합니까를 물었고 하나님은 아말렉을 추격하라. 그리하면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아말렉을 추격하였고 말씀하신 대로 모든 것을 다시 찾아오게 됩니다. 다윗은 전쟁의 승리를 하나님께 돌렸고 전리품을 공평하게 분배함으로 건강한 공동체를 세워가고자 하였습니다. 31장입니다. 길보아산 전투에서 이스라엘은 블레셋에게 패합니다. 사울과 요나단은 이 전쟁에서 모두 죽습니다. 사울의 마지막은 그야말로 비참했습니다. 오래전 사울에게 도움을 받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사울의 시신을 정리하여 장사를 치릅니다. 이제는 사무엘 하로 넘어갑니다. 사무엘 하는 사무엘, 사울이 빠지고 이제 다윗이 본격적으로 나서서 다윗의 통치 40년을 보여줍니다. 1장부터 10장은 다윗이 남유다의 왕이 된 후 7년 반 만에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내용이 나오고 11장부터 24장까지는 다윗이 간음죄와 살인죄를 저지른 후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무엘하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 순종할 때 복을 받는 전반부와 불순종할 때 화를 당하는 후반부로 구분됩니다. 무엇보다 다윗의 삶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했습니다. 그러나 그런 다윗도 범죄함으로 하나님을 진노케 하였습니다. 사무엘하를 통해 하나님은 나라를 구하고 역사를 치유하는 영웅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그리고 하나님과 동역할 사람을 찾고 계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사무엘하 1장입니다.
사울이 죽었다는 소식이 아말렉 청년을 통해 전해집니다. 이 아말렉 청년은 자신이 직접 사울을 죽였다면서 사울의 왕관과 팔찌를 그 증거로 내세웁니다. 다윗은 사울이 죽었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어떻게 죽었는지에 대해서는 의심했을 겁니다. 어찌되었든 아말렉 청년은 자신이 사울을 죽였다라고 하였습니다. 왜냐? 그렇게 하면 다윗이 자신에게 큰 상을 줄 것이다 라고 기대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기대와 달리 그에게 돌아온 것은 죽음이었습니다. 다윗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이는 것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이기에 그를 처단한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을 애통해하며 활의 노래를 지어 애도하였고 이는 야살의 책에 기록되었습니다. 사무엘하 2장입니다. 길보아 패전으로 이스라엘은 둘로 나누어집니다. 유다 지파는 다윗을 왕으로 추대하여 남유다를 세웠고 사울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브넬은 이스보셋을 앞세워 북이스라엘을 세웁니다. 두 나라는 서로 경쟁하듯 싸웁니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다윗의 집은 강하여지고 사울의 집은 약하여집니다. 사무엘하 3장입니다. 아브넬은 이스보셋을 앞세워 자신이 마치 왕인 듯 행세합니다. 그 대표적인 일이 사울의 첩과 그가 동침한 것입니다. 이스보셋은 이것을 지적하였는데 이에 마음이 상한 아브넬은 다윗의 편에 서기로 합니다. 아브넬은 그러나 요압의 손에 또 죽임을 당합니다. 요압이 아브넬을 죽인 것은 자신의 동생 아사헬을 죽인 복수이며 동시에 자신의 위치를 위협할 존재를 미리 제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다윗은 요압의 행위를 알고 그와 그의 집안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합니다. 다윗은 아브넬의 죽음을 애도하였고 이를 통해 다윗이 아브넬의 죽음을 사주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 밝혀집니다. 사무엘하 4장입니다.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레갑과 바아나의 손에 죽임을 당합니다. 이스보셋을 죽인 레갑과 바아나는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지고 다윗을 찾아갑니다. 다윗이 자신들에게 큰 상을 줄 것이라 기대했지만 역시나 아말렉 청년이 죽임을 당한 것처럼 이들도 다윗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하나님의 뜻보다 앞서거나 잘못된 방법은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5장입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가 다윗을 찾아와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추대합니다. 다윗은 30대부터 40년간 이스라엘을 통치합니다. 헤브론에서 7년 6개월을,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습니다. 10절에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합니다. 다윗은 주변 민족들을 차례로 정복하여 이스라엘의 태평성대를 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함께하심 때문이었습니다. 사무엘하 6장입니다. 다윗은 기럇 여아림에 가서 언약궤를 옮겨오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1차 시도는 실패합니다. 궤를 실은 수레를 소로 하여금 끌게 하였는데 이는 잘못된 방법이었습니다.
1차 시도가 실패하자 언약궤는 가드 출신 레위인 오베데돔의 집에 갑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듯 오베데돔의 집에는 3개월간 복이 임합니다. 두 번째로 언약궤를 옮기는 시도를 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대로, 그 방법대로 합니다. 언약궤를 멜 사람들을 준비하고 6걸음마다 최선의 예배를 드렸습니다. 드디어 하나님은 언약궤가 옮겨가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이에 너무 기뻤던 다윗은 춤을 추며 찬양하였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다윗이 진정 꿈꾸었던 것은 왕이 아니라 예배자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랬기에 다윗은 그 상황 속에 기꺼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였던 것입니다. 사무엘하 7장입니다. 다윗의 간절한 소원은 하나님께 성전을 지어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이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허락하시는데 더불어 하나님은 다윗과 언약을 맺으십니다. 그리고 그와 그의 집안을 축복하십니다. 내가 날 위하여 집을 건축하겠느냐? 내가 널 위해 집을 세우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9절을 보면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라고 다윗과 약속을 맺으십니다. 사무엘하 8장입니다. 다윗의 승리가 이곳에 나옵니다. 블레셋, 모압, 소바왕 하닷에셀, 다메섹의 아람, 에돔 등 다윗은 가는 곳마다 승리하고 적을 물리칩니다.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승리를 주셨기에 다윗은 계속해서 이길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능치 못함이 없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9장입니다. 다윗은 사울 집안에 살아남은 이가 있는지 찾습니다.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살아있었고 다윗은 그를 데려다가 선대합니다. 이는 다윗이 요나단과 맺었던 언약 때문이기도 합니다. 또한 이 일로 유다는 베냐민 지파를 얻게 됩니다. 12절에 므비보셋의 어린 아들 하나가 있으니 이름은 미가더라 합니다. 미가의 자손 중 훌륭한 용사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걸 종합해 보면 다윗이 므비보셋 한 사람을 품었을 때 한 지파를 얻었고 그 지파를 통해 큰 힘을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10장입니다. 다윗이 암몬, 아람과의 전투에서 승리합니다. 하나님은 이들이 다시는 다윗에게 반격하지 못하도록 해 주십니다. 사무엘하 11장 그리고 12장입니다. 한창 잘 되어질 때, 일이 잘 풀려갈 때 조심해야 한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것이 다윗에게 해당합니다. 다윗은 목욕을 하고 있는 밧세바를 보고 간음죄를 범합니다. 이 일로 밧세바가 임신을 하게 되고 그녀의 남편 우리아를 죽음의 자리로 내몹니다. 죄가 죄를 낳는 형국입니다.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의 죄를 지적하십니다. 다윗은 그 자리에 엎드려 회개합니다. 하지만 죄의 결과는 책임져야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죄를 경계해야 하는 것은 죄를 용서받는다 해도 죄의 결과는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서 난 아이는 곧 죽습니다. 후에 다윗과 밧세바 사이에 솔로몬이 태어나는데 하나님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솔로몬의 이름을 여디디야라고 하십니다. 여호와께 사랑을 입었다라는 뜻입니다. 사무엘하 13장입니다. 다윗의 장자 암논이 압살롬의 여동생 다말을 강간합니다. 이는 계획된 것이었습니다. 간교한 악인 요나답이 사주하였고 암논은 그 계획을 듣고 행동한 것입니다. 이 일로 압살롬은 암논을 죽이게 되고 도망을 갑니다. 이것은 다윗이 범죄한 것이 자녀들에게 대물림되는 비극적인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는 법입니다. 사람의 복수는 결코 평안을 주지 못하고 또 다른 이에게 슬픔을 줍니다. 그러니 복수는 하나님께 맡겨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14장입니다. 3년 뒤 압살롬은 요압에게 자신이 아버지의 곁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합니다. 요압은 다윗에게 청을 하였고 압살롬은 복귀하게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 압살롬의 얼굴을 보지는 않았습니다. 압살롬은 아버지 다윗의 얼굴을 뵙기 위해 다시금 요압을 통해 일을 꾸밉니다. 이번에도 계획한 대로 일은 진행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압살롬이 복귀하였고 아버지 다윗 앞에 서게 되는 그 과정에서 압살롬의 회개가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죄를 저지르고도 그것에 대해 무감각하다라는 것은 자신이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것을 잊은 것입니다. 그런 압살롬이 앞으로 어떤 행보를 걷게 될런지는 자명합니다. 분명 선한 일을 도모하지는 않을 것이 분명합니다. 자, 여기까지 사무엘상 18장부터 사무엘하 14장까지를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사무엘상 18장부터 사무엘하 14장까지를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나에게 주실지 또 나에게 어떤 깨달음을 주실지를 기대하시면서 말씀을 읽어 가셔야 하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그냥 읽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편 119편 105절의 말씀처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는 이 고백을 가지고 읽는다면 큰 차이가 생길 겁니다. 말씀이 나의 갈 길을 비추어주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톨레레게 하시면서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 되고 내 길에 빛이 되는 은혜를 꼭 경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월요일 12번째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톨레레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무너지지 않으리. 말씀이 중심되고 기도가 삶이 되어 나 일어서리라. 다시 일어서리라. 믿음에 굳게 서서 복음을 살아내리. 다시 일어나 하나님 나라 세워가리.
가리라.